블룸버그입니다. 금요일 발표된 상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상품 및 서비스 무역 격차는 이천이십 년 육천칠백팔십칠억 달러로 이천십구 년에 오천칠백육십구억 달러에서 확대되었습니다. 십이월분 적자는 전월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감소해서 육백육십육억 달러로 감소했지만 경제학자들의 평균 추정치인 육백오십칠억 달러보다 더 커서 이천팔 년 이후 최대 연간 무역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중국과의 무역 격차는 중국의 미국 제품 수입이 늘면서 삼천백팔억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텐센트 뮤직이 홍콩에서 있을 두 번째 상장을 위해서 은행을 결정합니다. 이번 홍콩 상장은 약 오십억 달러 규모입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와 모건 스탠리가 유망하다고 합니다. 텐센트 뮤직은 이천십팔 년 뉴욕 시장 아이피오에서 십일억 달러 규모로 시작을 했으며 이미 가격은 두 배 가깝게 올라서 기업 가치는 사백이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중국이 일본산 고철 삼천 톤의 수입을 허가하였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재활용품 수입을 금지해온 중국의 정책에 변화가 발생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으며 가격이 오르고 있는 철광석의 수입이 감소할 수 있다는 전조입니다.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중국은 대량으로 고철을 수입했었습니다. 이천십 년 중반까지는 중국에서 생산되는 종이는 오십 퍼센트가 재활용 폐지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중국은 전면적으로 재활용품 수입을 금지했습니다. 중국은 매년 십이억 톤의 철광석을 수입하고 그중 약 육십 퍼센트가 호주산입니다. 하지만 호주와의 관계가 악화되고 있죠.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서 중국은 자국 내 고철 공급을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사천만 메트릭 톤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삼억 메트릭 톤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로이터입니다. 지난해 영국은 엠아이 파이브가 발견한 미디어 기자의 신분으로 영국에서 일하던 세 명의 중국 국가안전부 요원들을 추방했다고 텔레그래프가 보도했습니다. 브라질이 중국의 코로나 백 백신 이천만 개를 추가 구매하기로 했다고 로이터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입니다. 중국이 미사일 요격 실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실험은 인도의 아그니 파이브 핵탄도 미사일을 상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아그니 핵탄도 미사일의 사정거리는 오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과 뉴질랜드 간 에프티에이 재협상이 완료된 후 뉴질랜드의 화물 항공기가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양국 간의 무역 규모는 약 이백삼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비비씨입니다. 중국이 디지털 일대일로를 강화하기 위해서 과다르항과 동아프리카 그리고 유럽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파키스탄 회랑의 철도 프로젝트 등 대규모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데 최근 디지털 인프라 쪽으로 중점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파키스탄의 인터넷은 상당한 비중이 인도를 통과하고 있는데 국가정보 보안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서방과 미국으로부터 독립된 인터넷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차이신입니다. 중국의 상용위성 개발 기업이 일곱 번째 펀딩을 받았습니다. 베이징 조텐 웨이싱 커지라는 회사가 China Internet Investment Fund Management로부터 수억 위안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지난번 육 차 펀딩까지 오억 위안의 투자가 이루어졌고 투자자들은 주로 국유기업 에이비캐피탈 등 주로 중국 정부 배경의 자금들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